오늘도 기도로 새벽을 깨우시는 우리 고암의 모든 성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 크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역대상 1장 말씀을 중심으로 역대기의 기록 목적, 역대기의 기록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살펴볼 이 역대기는 열왕기처럼 원래는 한 권의 책을 후대에 이 분량의 문제로 두 권으로 나눈 그런 성경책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역대상과 역대하는 분리된 두 권의 책이 아니요, 원래는 한 권의 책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또 여러 성경의 신학자들은 역대기를 성경의 수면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좀 전에 읽으셨지만 알겠지만 전혀 익숙치 않았던 이름, 발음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이름, 이런 어떤 족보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가득 차 있는 것이 바로 이 역대기이기 때문입니다. 뭐 역대기뿐만 아니라 어떤 족보를 보더라도 그 많은 족보들이 참 현대의 독자들을 당황스럽게 만드는데, 특별히 이 역대기의 족보는 그 분량 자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 역대상이 특별히 총 29장인데 그 중에 약 3분의 1에 해당하는 9장이 바로 이 족보에 대한 이야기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족보가 그렇다고 뭐 특별히 그렇게 기억할 만한 이름들이 있느냐 하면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셨던 것처럼 믿음의 어떤 조상들에 대한 기록이 아니요, 이스라엘 외의 그 방가 계열의 어떤 기록이다라고 볼 만한 것들이 이 족보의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역대상 1장만 봐도 야벳의 자손, 함의 자손, 이스라엘의 족보, 그두라가 아브라함에게 낳은 자손들, 에서의 아들들을 비롯해 에돔의 왕들에 이르기까지 이름도 생소하고 난생 처음 들어본 어떤 이들에 대한 기록이 대부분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의문이 아니 생길 수 없지요. 하나님은 도대체 왜 쓸데없이 이런 어떤 내용들을 성경에 기록하셨을까요? 우리가 볼 때는 하등 쓸모가 없어 보이는 이런 족보의 내용들을 성경에 기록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요즘이야 종이가 흔해 빠졌지만 옛날 같으면 어떤 파피루스나 이 양피지를 하나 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 그 귀싸고 귀한 것 가운데 이런 족보의 내용들, 전혀 잘 읽지도 않는 내용들을 기록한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특히 거기에 더하여 이미 열왕기에서 거의 다 한 이야기 같은데 반복적으로 똑같은 이야기를 또 하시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라는 의문입니다. 실제 이 역대기를 살펴보시면 그 50% 이상은 이미 사무엘서나 열왕기에서 다 기록된 내용들을 반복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굳이 똑같은 이야기를 또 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 저도 이 역대기를 읽을 때마다 얼마나 지루하고 재미가 없는지, 빨리 지나갔으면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굳이 이걸 또 읽어야 되나 하는 생각으로 이 역대기를 읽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저만 그런 게 아니라 과거 이 히브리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했던 그 많은 유선 학자들도 비슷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70인경이라도 구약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이 있는데, 이 70인경의 번역자들 역시도 이 한 권이었던 역대기를 그들이 두 권으로 나누면서 그 역대기의 이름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역대상, 빠진 것들의 상.
역대하, 빠진 것들의 하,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 역대기는 사무엘서나 열왕기의 기록 중에 빠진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기록한 것에 불과하다, 그런 의미이지요. 근데 정말 그럼 역대기는 단지 빠진 것을 보충하기 위해서 기록된 것일까요? 역대기는 단지 어떤 열왕기와 사무엘서의 어떤 보충 서적에 불과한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더 명확히 이해를 하자면은 이 각 성경, 특별히 이 열왕기와 역대기가 처음 받았던 이들이 누구인가, 그 첫 번째 독자가 누구인가를 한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보았던 이 열왕기의 1차 제일 첫 번째 독자들은 바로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곧 그들에게 우리가 왜 지금 이렇게 바벨론에 끌려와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지 바로 그 이유를 설명하는 성경이 바로 이 열왕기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 열왕기를 보시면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그 모든 이야기를 기록하고 이때 특별히 그들이 잘못했던 내용들, 범죄했던 내용들에 대한 기록이 가득 들어차 있는 겁니다. 곧 이와 같은 잘못들을 우리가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우리 백성들이 이렇게 포로로 끌려와서 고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고생하는 이유는 우리가 과거 잘못하고 범죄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열왕기의 가장 강력한 메시지 중에 하나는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이 모든 잘못을 돌이켜 회개하여 주께 돌아가자. 바로 이것이 열왕기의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왕기는 선지자적인 어떤 관점의 성경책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요. 하지만 이 역대기는 좀 다릅니다. 역대기는 그 포로 생활에서 이미 돌아온 백성들, 이미 한 7, 80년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난 다음에 이 포로 귀환의 그 70년의 바벨론 포로 시간이 다 끝나고 난 다음 다시금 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바로 그 유다 백성들을 1차 독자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열왕기와는 그 기록 목적이나 방향성이 다를 수밖에 없지요. 그러니까 열왕기는 왜 우리가 이처럼 포로로 끌려올 수밖에 없었느냐에 대한 어떤 이유를 제시하면서 우리가 범죄했기 때문이다 라는 어떤 책망적인 성격이 좀 더 강했다면, 이제 이 역대기는요, 그렇게 모든 어떤 범죄함에 대한 어떤 70년의 대가를 치르고 난 다음 돌아온 백성들을 다시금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워주고자 하는 바로 그런 성격이 훨씬 더 강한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그 모든 형벌을 마치고 돌아온 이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소망을 주면서 다시금 일어나 주님의 나라를 세워나가자 하는 그런 메시지가 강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역대기는 제사장적 관점의 어떤 성경이다라고 많은 학자들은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어떤 기록의 목적과 어떤 1차적인 독자 방향성이 다르다 보니까 그 내용에 있어서 생각으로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똑같은 내용의 반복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볼 수가 쉽지만 실제 내용을 꼼꼼히 살펴보면 전혀 다른 각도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 열왕기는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 목적이다 보니까 북이스라엘에 대한 어떤 이야기, 북이스라엘 왕들과 백성들에 대한 이야기가 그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곧 북이스라엘도 잘못했기 때문에 이처럼 멸망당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하지만 이 역대기는요, 그 포로기 이후의 백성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다 보니까 북이스라엘 열지파는 이미 그때는 사라져 버렸거든요. 더 이상 그들은 어떤 관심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역대기에는 북이스라엘 왕들에 대한 이야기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남유다 왕들과 좀 관련되어서 특별히 기록할 이유가 있다라는 그 목적이 아니고는 꼭 필요 최소한을 제외하고는 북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고 남유다 왕들을 중심으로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곧 남유다에 대한 이야기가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지요. 또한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열왕기는 책망적인 어떤 성격이 강한 그런 성경이다 보니까 어떤 왕을 기록할 때도 그가 무엇을 잘못했고 어떤 실수를 했고 어떤 범죄를 저질렀다, 그래서 너는 누구와 똑같다, 꼭 여로보암과 똑같고 아합과 똑같다, 이런 식의 어떤 평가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대기는 위로와 소망을 주는 것을 목적으로 하다 보니까 왕에 대한 어떤 잘못, 실수, 범죄함, 치부들을 기록하기보다는 그가 잘한 점들을 기록하는 경우가 많고요. 또 혹 그가 실수했다 하더라도 돌이켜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용서받았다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뭐 한 두 가지 정도 예를 들어보자면, 첫 번째로 이거 이스라엘의 분열 왕국, 그 남유다의 첫 번째 왕이었던 르호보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도 보면은요, 그가 어떤 잘못했다, 범죄했다는 이야기가 열왕기는 굉장히 많이 있지만 이 역대기를 보시면, 역대하 11장을 보시면 하나님 말씀에 그가 순종했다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또 12장을 보시면 악행의 결과로 징계를 받기는 했지만 그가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었다, 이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그 역대기를 열왕기를 보시면은 이 남유다 14번째 왕, 바로 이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의 어떤 잘못을 냉철하게 정말 준엄하게 어떤 꾸짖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이 므낫세의 잘못 때문에 남유다 더 이상은 회복되지 못하고 멸망당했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을 정도이지요. 근데 역대기는 좀 다릅니다. 열왕기는 철저하게 이 므낫세는 악한 왕이요, 정말 몹쓸 그런 왕이요, 정말 아버지가 세운 어떤 다 없애버린 산당과 우상을 다시 세운 왕이요, 하나님 어떤 제단에 우상을 세운 그런 진짜 말할 수 없는 악한 왕. 그래서 정말 그 므낫세 이후에 수많은 어떤 왕들을 평가할 때마다 므낫세 같은 왕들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최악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왕이라든지 아합 왕처럼 남유다 왕들 중에서 최고로 악한 왕 하면 바로 이 므낫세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이죠. 근데 역대기로 넘어가 보면 역대하 33장을 보시면 그 어떤 이런 므낫세의 잘못에 대한 기록은 절반으로 확 줄어버리고요. 대신 뭐가 하냐면 므낫세가 이렇게 잘못을 저지르고 난 다음 겸손하게 하나님께 기도하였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한 그의 기도를 들으시사 므낫세를 바벨론에 끌려갔던 를 다시금 돌아오게 만드셔서 다시금 왕위에 오르게 만드셨다. 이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을 정도입니다.
한마디로 관점이 좀 다르다 보니까 그 기록의 내용들도 굉장히 많이 달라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와 같은 역대기 기록의 어떤 방향성들이나 내용들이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가장 첫 번째는 바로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회개하면 돌이킬 수 있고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역대기 기록 목적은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왕기가 너희가 잘못하였다, 그러므로 회개하고 돌이켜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제 역대기는 반대로 너희가 이미 충분히 회개하였다면 이제 위로와 소망을 가져라, 하나님께서 이제 너희를 용서해 주실 것이고 다시금 일으켜 주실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제사장적인 성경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실제로 이 역대기의 어떤 성경을 받았던 이들은요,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포로 귀환을 마치고 그 이후에 한 7, 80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 어떤 바벨론 땅에서 이제 페르시아 땅에서 다시금 가나안으로 돌아왔고, 나름대로 처음에는 열정을 가지고 스룹바벨 성전도 다시금 짓고 자신들의 어떤 삶에서 정말 건건하게 거룩하게 주를 위해 살아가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생각처럼 삶은 그렇게 좋아지지 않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주께 돌이켜서 이제 정말 주 앞에 믿음과 신앙을 회복하여 나갔으면 금세 모든 일들이 잘 풀리고 주변 나라 상황들도 잘 바뀌고 모든 것들이 술술 잘 풀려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아직도 성벽은, 예루살렘 성벽은 세워지지 않고 주변 나라들은 끊임없이 조롱하고 비웃으며 시시탐탐 그 어떤 기회를 노리는 그런 모습들로 살아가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럴 때 이 백성들은 낙심하게 되지요. 우리가 열심히 주를 위해 살았는데 아직도 우리의 회개가 부족한 것일까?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그런 백성들일까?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 역대기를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변하지 않으며 너희는 선택받은 백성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그 정체를 잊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어쩌면 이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제3자의 입장에서 바라볼 때 이 족보야말로 뭐 발음도 어렵고 낯선 이들의 이름에 어떤 불과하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이 포로에서 돌아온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이 족보라는 것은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우리나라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요, 양반 가문이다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내세우는 것이 보통 뭡니까? 족보 아닙니까? 우리 조상 중에 이런 저런 사람들이 존재했습니다 라고요. 저도 어릴 때 이제 독자다 보니까 할아버지, 아버지 한참 앉혀놓으시고는 우리 집안 어른들 중에는 어떤 분이 계시고 어떤 분이 계시고, 근데 역사책을 아무리 찾아봐도 그분들 이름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유명한 분이고 대단한 분이라 얘기하는데, 저희는 아무리 성경 뭐 이렇게 역사책을 찾아보고 많이 봐도요, 그냥 역사 귀퉁이에 살짝 나올까 말까 하는 분들이지 그렇게 대단한 분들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아주 저 멀리 올라가 보면 뭐 좀 대단한 분들이 몇 분 계시긴 하지만, 뭐 그런 밑으로 내려온 뭐 경주이씨 집안 사람들이야 뭐 저만 있겠습니까? 무수히 많이 있을 건데 저희 직계를 올라가니까 별 볼 일 없는 분들밖에 없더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분들의 이름을 내세우면서 우리는 이렇게 참 대단한 가문이야 라고 얘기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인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좀 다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 족보는 그런 겁니다. 우리가 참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그런 사람들일지 몰라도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아주 대단한 민족이다. 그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특히 그 1차적인 독자들은요, 대다수가 그 포로로 끌려갔던 그 바벨론이나 혹은 페르시아에서 나고 자란 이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 히브리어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이들이었고요, 자기 역사에 대해서 제대로 배움받지 못했던 그런 이들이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지금 이 족보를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너희는 단지 페르시아의 일부분, 바벨론의 일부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부분이다. 바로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 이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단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우월성을 드러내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민의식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 역대기 저자가 족보를 기록한 게 아닙니다. 만약에 그것이 기록의 목적이 전부였더라면은 다윗서부터 시작하든지 혹은 뭐 아브라함부터 시작하면 되는 것이지, 굳이 이 어떤 뭐 노아에게로 심지어는 아담에게로 올라갈 필요가 결코 없는 겁니다. 그러면 왜 역대기 저자는 이 다윗이나 아브라함이 아니라 노아로 아담으로 계속 거슬러 올라가고 있는 걸까요? 또 거기에 더하여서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야벳의 자손, 함의 자손, 이스라엘의 족보, 그두라가 아브라함에게 낳은 자손들, 에서의 아들들, 에돔의 왕들 같은 그 방계들을 왜 기록하고 있는 걸까요? 곧 하나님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백성을, 온 세상들을 구원하길 원하시는 분이시다. 바로 이 사실을 지금 직간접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역대상의 이 족보는요, 그 후대에 이어서 마태의 족보로 누가의 족보로 이어짐으로 말미암아 결국 어디에 이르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이르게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후의 어떤 족보의 내용들은 더 이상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까지는 이 족보가 계속 이어져 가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족보의 기록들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이 땅에 보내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인물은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이 역대기의 족보를 바라보면서 어떤 지루한 내용, 남의 집안 이야기, 어떤 성경의 수면제 이렇게 대할 것이 아니요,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이와 같은 내용들을 통해 우리의 정체성을 깨닫기를 원하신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유 없이 이 땅에 존재하는 이들이 아니요, 하나님의 특별한 어떤 섭리 가운데 지금 여기 그리스도인으로 서 있는 겁니다. 또한 우리는 그저 나 혼자 잘 믿어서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니요, 누군가를 통해 전달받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부모님을 통해 이 믿음을 물려받았을 것이요, 또 다른 이들은 또 다른 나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그 누군가를 통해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 어느 누구도 스스로 복음을 깨닫거나 하늘에서 뚝 떨어진 그런 믿음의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계획을 가지시고 섭리를 아버지 행하셔서 내게 복음이 전해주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또 성령을 통해 내가 믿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여기에 있는 겁니다. 곧 우리는 하나님의 거대하신 구원사역 가운데, 그 복음의 큰 흐름 가운데 일부분으로서 지금 여기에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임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곧 내게 전달된 이 복음의 흐름이 나로 말미암아 끊어지지 않는 그런 삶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는 누군가를 통해서 그 복음을 전해받고 믿음의 사람으로, 신앙의 사람으로, 복을 받는 사람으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나는 이 흐름을 뒤로 이어내지 아니하고 그냥 나 혼자 머물러 은혜를 받고 끝나버린다면은 나는 주님의 이 놀라운 은혜의 흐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결코 아닐 겁니다. 내가 누군가의 어떤 복음의 전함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받아 누리고 있다면 나 또한 이제 누군가에게 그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해 감당해 나갈 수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 사역 가운데 일부분으로, 그 복음의 흐름 가운데 일부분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이유람을 잊지 마십시오. 나는 그저 나 혼자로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구원 사역, 복음의 흐름의 일부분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나를 통해 그 복음의 흐름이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더 도도하게 그 복음의 물결이 흘러갈 수 있도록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을 때 우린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될 겁니다. 또 거기에 대해 두 번째로 또한 우리는 내게 주어진 그 복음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우리는 다 이방인이죠. 혈통적으로 보면 결코 유대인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족보를 보시면 주님께서 잊지 않으시고 방계를 다 기록하신 것처럼 우리의 이름도 이방인에 불구하고 하나님을 외면하여 모른다고 떠나갔던 그 이방인의 후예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그 당신의 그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을 기록해 주셨기 때문에 우린 지금 이렇게 생명의 반열 가운데, 죽음과 저주의 반열이 아닌 생명과 복의 반열 가운데 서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족보 가운데 나의 위치가 단지 혈통적인 위치가 아니요 은혜의 위치요, 정말 놀라운 은혜의 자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정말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예수 믿는 것이 당연한 것이요, 내가 구원받는 것이 당연한 것이 결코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나는 그냥 방계의 그냥 곁가지 중에 하나로서 언젠가는 끊어져 사라져버릴 수도 있는 그런 위치에 있을 수 있는 사람인데 주님이 나를 잊지 않으시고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다. 바로 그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복음의 전파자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내가 복음의 전달자요 통로가 되어서 내가 받은 그 복음을 다시금 뒤로 누군가에게 흘려보내주고 우리 자녀들에게 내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모습으로 살아갈 때 진짜 이 감사를 아는 사람으로 사는 것이지, 그저 나만 구원받고 나만 좋은 곳으로 가겠다, 나만 천국 가겠다 끝나버린다면 이 은혜를 참으로 알지 못하는 사람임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기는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말 오늘 하루도 복음의 전달자로, 사명의 전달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고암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어떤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처럼 여러분을 통해서 복음을 전달받은 그 누군가의 이름이 여러분 그 다음에 또 가지가 되고 또 가지가 되어 계속 이름이 연결되는 그런 모습으로 마지막 주님의 나에 이를 때까지 갈 수 있는 은혜 넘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